클리스. 저는 탱으로?
그래.
아이작이 캐리일 리가 없어.
소른이 탱을 간다고? <laughs>
소론이 탱을 한다고?
탱소른?
저 탱 갈 건데.
신개념인데 탱소른? 탱 할 수 있는 거야 그거? <laughs>
나도 처음 봐서 모르겠다.
킬소른은 봤어도 탱소른 처음 보는데 진짜.
스나소른, 스나소른.
신개념인데요 탱소른?
박격포가 타겟 아군을 아, 이거야?
이야 이거.
알았어.
이거 이를 그러면 이거 아군에 써야 되는데 이거 진짜. <laughs>
아니, 이 어차피 쓸데가 없더라고 별로.
근데 이거야 확실히 저걸 찍어 Q가 진짜
전 쌀 것 같아요.
확실히 그걸 찍어야 진짜 저게 귀찮아져.
하긴 저거 있는 것만으로도 귀찮. 근데 저기 쉴드만 깎는 거라서 사실 엘드리드한테는 소용이 없어가지고. 엘드리드 한 명밖에 없네 지금.
찍어줘야지. 그러니까 박격포 저거 한번 찍어보는 괜찮겠네요. 잘 맞출 자신 없으면 <laughs> 우리 팀에다가 그냥 한타 할 때 우리 팀에 써주면은 살 수 있으니까. 근데 아무래도 저게 더 좋은 것 같아.
역시 이거 한 거 자체가 세지는 거니까.
이거 하면은 은근히 저 언덕 위에다 깔아놓은 것도 되게 귀찮은 것 같아.
맞아.
언덕에 하나 딱 설치해놓고 그냥 해놓은 것도.
오, 뭔가 융합된 듯한 느낌.
힐과 그렇지 같이 들어가는.
힐과 쉴드를
요즘 여름이니까 저거 팔도 비빔면 좀 먹고 싶더라.
팔도 비빔면 먹었는데 역시나 맛있어요.
요즘 더우니까 좀 땡기더라고.
어? 상대방 저게 있네?
뭔가 난 냉면. 오? 오, 죽였어. <laughs>
늦게 먹었어.
뿅뿅뿅 했는데 맞았나 보다 저거.
그니까.
저기
뭐지 싶은 게.
마르크스도 죽었어요. 아, 베네디타인데요? 뭔가 난 비빔냉면보다 비빔면이 더 맛있더라.
팔도 비빔면이 더 맛있어.
<laughs> 냉면보다.
나도 그래. 둥지냉면 별로더라고.
그냥 비싸게 파는 냉면보다 그냥 그 800원짜리 비빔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팔도 비빔면 너무 맛있어요. 말도 안 되게 맛있는 맛이야.
뭔가 좀 냉면보다 덜 질려.
<laughs> 앞에서 다 막았네.
이게 이래서 맞추기가 힘들어 저게. 이가 우리 편에도 막히기 때문에 저거. 상대 타이머 나갔네요.
한 명 퇴장했어.
벌써 깠어.
뭐했는데 벌써 깠어?
벌써 9%를 깠어요 지금.
누구야? 누가 깠어?
대박인데요? 그러니까 저래서 좀 맞추기가 힘들어.
아, 설마 저 땅 저기에다 깔았어?
아, 저기다가?
계속? 쿨 되는 대로?
아예 계속 저기다 깔았다? 어떻게 미는 상황이 사실 뭐.
뭐 그냥 니네 소론이 저기야 참여 안 해도.
그니까.
뿅뿅뿅! 빠져야 돼, 빠져야 돼!
쩔어. 나 지금 탱이야, 탱. 탱으로 골랐어. 이거 잘 날라간다 이거. 한 번만 눌렀는데 그냥 슉 날라가네.
Going for 스랄?
누구한테 going for스라는 거야? 니가 해, 니가 해, 니가.
가래가 누가 있다고? 딱히 무빙 캐가 없네 지금. 오, 위험하다.
이! 야, 흑점 좀 깔아줘.
내 생각에 쓰랄 안 가도 돼.
안 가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. 흑점 좀 깔아주지. 흑점 없어도 계속 나 여기 붙어 있어야 되잖아, 귀찮게.
아, 쟤 지금 쓰랄하러 갔어 지금. 그러니까 진짜 자기가 쓰랄하러 갔네요. <laughs>
오! 내가 저기 올라와가지고 저거 할 줄 어떻게 알았대지? 빠른 녀석. 눈치도 좋네.
진짜 쓰랄하러 갔네. <laughs> 빠지겠다.
아, 이거 너무 좋다, 날라다니는 거.
좋아 저거. 그리고 좀 채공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.
그리고 되게 빠르다. 쟤보다 더 빠른 것 같아, 베네딕트보다.
빨라 빨라. 덩치, 얘 단점은 진짜 덩치 큰 거밖에 없어. <laughs> 피 좋고 덩치 큰 거.
피가 너무 적어 근데.
물리면 바로 사망이거든요. 얘는.
레벨 3.
이거 너도 저격?
이게 저격이냐 아니면 아니야, 난 지지직이지.
<laughs> 아니, 넌 지지직? 지금 지지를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지금.
와라. 내가 지지기로 혼내주마.
아, 이제 사무실도 좀
더워졌어.
덥다 이제.
이게 몰라?
평타도 빨라가도 좋아. <laughs> 그거 안 해도.
우!
오, 아, 이거 죽었다.
오!
아, 이건 죽었네.
아, 지지직을 쓸걸 그냥.
그러니까.
생각으로 당황해서 지지직을 잘 안 쓰게 돼. <laughs> 저렇게 막히면은 당황해서 잘 안 쓰게 돼요.
지식을 쓸걸. 아, 솔직히 저 마이크가 우리 편인지 남의 편인지도 몰랐어.
기어 활성화. 기어 다 깠네 벌써.
돈도 잘 버네?
지금 기어가 뭐야? 극공인가 이거?
아니, 탱이야 탱.
탱이야 탱? 탱 기어?
탱기형 어디에 써도 다 좋은 것 같아.
어쨌든 shard가 잘 보이니까 이거. 예, 어쨌든 좋겠네요. 사실 얘가 지금 스타일을 지지직으로 됐으니까
그냥 뭐지?
좀 버티면서.
맞으면서 그냥 싸우려고. 안돼!
저 지지직 베네트!
지지직! 아, 오씨야 들어갔는데 지지직은.
아! 좀 시전하는데 좀 걸려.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게.
아니야, 지지직은 들어갔어. 지지직 자체는.
살짝 들어갔다. 좀만 빨리 때렸으면 죽였을 것 같긴 한데 저거.
아, 비켜봐! <laughs> 옆에 가서 지지직 쓰죠. 뭐야, 뭐야.
다시 부셨네요.
이히. 어우, 데미지 뭐.
제대로 들어갔다. 다 들어갔네.
휴, 도망가! 어디 갔냐?
쓸 데가 없네. 오.
안 돼! 감이대.
우와, 지져, 지져! 빠지자.
다행이야, 다행이야. 예! 예!
베네트 있어. 궁
난 돌진 클리스다!
지어드리고. 베네트! 진짜, 진짜, 진짜!
봤냐? 돌진 클리스?
Good!
배가 된다, 이거.
역시 많이 아파. 저기 지직 역시 아파. 부셔버리죠? 아, 항복했네요. 이겼네. 빠르게 이겼네.
너무 쉽게 이겼는데. 아, 돌진 클리스 한 번밖에 못 썼어.
아, 진짜. 베네트가 딱 한 번 썼나, 한 번.